반갑습니다. 오늘 디케이발전소, 와, 이 보십시오. 지금 보이십니까? 여기 보시면 지금 바닷가 바로 앞에 저희가 나와 있거든요. 보십니까? 와, 여기가 외국이냐고요? 아닙니다. 바로 포항. 야, 약간 어떻게 보면 월포라는 곳인데 한국의 보라카이라는 곳입니다. 이곳에 와 있는데 이곳에 왜 왔냐면요, 지금 보시면 와, 파도 너무 좋다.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 그 서핑이 궁금한 점 너무 많으시지 않습니까? 그래서 오늘 제가 서핑에 관련된 것 모든 것들을 오늘 가서 전문가를 만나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가볼까요? 가시죠. Let's go! 자, 반갑습니다. 와, 아니, 내가 사실 있잖아요. 일단 물어서 제가 이제 인터넷 떠도는 소리를 들었습니다. 이 포항 월포는 유명한 게 있다. 서핑. 그리고 서핑의 여왕이 계시다. 월포의 이효리라고 난리가 났거든요. 아니, 진짜 아니, 왜냐면 그 외모도 외모지만 라이프가 이효리처럼 확 나마스테 좋아하시고 손으로 밥 드시고 인도 맞죠 카레도 그러시는데 본인 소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이 밀라장을 운영하시는 사장님이시잖아요.
네.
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월포에서 밀라장이라는 서핑샵 겸 카페를 운영하고 있는 장예원입니다.
아, 예원씨. 아, 아니 근데 여기 이름이 밀라장 하니까 참 중국집 아니냐고 많이 하시는데 밀라장이 의미가 있다고 하던데요. 뭐 밀라가 원래,
아, 밀라가 원래 제가 학창 시절부터 썼던 영어 이름이에요.
아, 밀라.
네.
아, 왜? 뜻이 있어요?
아, 별 뜻은 없고 제가 되게 좋아했던 배우 이름이 밀라 요보비치였거든요.
아, 그래서 장씨니까 밀라장.
네, 네.
아, 저는 어릴 때 스티브를 좋아했거든요. 그럼 제가 만약에 차렸으면 스티브 조네요, 스티브 조. 네, 죄송합니다. 네. <laughs> 아, 근데 그 사실 이제 여름 시즌이잖아요. 그래서 오늘 우리가 디케이 발전에서 뭘 준비했냐면 서핑아 부탁해라고 해가지고 서핑을 아까도 제가 이제 길에서 나가서 인터뷰를 하는데 하고 싶은데 어떻게 하는지 모르는 사람 너무 많은 거야. 왠지 좀 비쌀 것 같고, 그리고 또 슈트를 사와야 되나? 아니면 샴푸를 갖고 와야 되나? 나 옷을 안 갖고 왔는데, 이런 것들 너무 궁금한 분이 많아요. 그래서 오늘 우리 밀라 씨를 만나가지고 그 고민들을 하나씩 해결하도록 하겠습니다. 괜찮으세요?
아, 네, 괜찮습니다.
가볼까요?
예.
안전벨트 매세요.
예.
출발합니다. Let's go! Hi! 아, 아니 근데 여기 지금 딱 바닷가 보이지 않습니까? 스트레스가 싹 날라가.
예.
살면 어때요? 이게 거주하시는 거예요?
네. 아, 바닷가에 사는 건 아니고 저는 여기 20분 거리에, 네, 시내.
바닷가 그러면 여기서 매일 보잖아요. 이 전망을.
네, 네.
어때요?
너무 좋죠. 정말 매일 출근길이 힐링이에요.
그 출근길이 힐링이다. 원래는 제가 딱 얼굴 봤을 때 청담동 스타일이거든요. 압구정 아니면 청담동 스타일인데 원래 고향 어디세요?
원래 고향은 대전.
대전. 살다가 왜 포항으로 오신 거예요?
네. 대전 살다가 제가 서핑을 하면서 전국을 좀 다 돌아다녔었어요. 파도를 찾아서. 그러다가 이제 포항 바다가
좋다.
네, 조금 정착해도 되겠다 싶어가지고.
파도를 찾아 떠도는 유목민처럼 양도 갔다가 부산도 갔다가 이 월포에 딱 꽂힌 거야, 파도에?
제주도 갔다가. 예.
아, 그러면 사람들은 일단 이제 저희 시청자분들이 야, 무슨 포항에 서핑을 하냐, 저도 몰랐거든요. 서핑하면 양양 아니냐 그러는데 진짜 서퍼들은 또 포항을 많이 찾는다고 하더라고. 그 이유가 뭐 파도가 좋아요?
네, 일단 파도의 질이 정말 좋아요. 예쁘게 깨져요.
파도의 질이 잘 깨진다. 근데 이 외모만 봤을 때는 사람들이 생각할 때 막 그냥 이쁜 사장님 아니야, 카페에서 커피만 이렇게 타는 거 아니야 이렇게 하는데 경력이 또 있지 않습니까?
네.
본인을 좀 어필해 주세요. 서핑을 좀 오래 얼만큼 하셨는지.
저는 올해로 서핑한 지 10년이 됐고요.
와,
10년 동안 이제 서핑 교육 일을 한 거는 8년째 하고 있습니다.
서핑 대회도 나가셨고.
네, 대회도 나가. 카페 일 때문에 대회를 좀 못 나가가지고.
그렇지. 그리고 저희가 영상을 우리 받아가지고 서핑하는 걸 내가 봤잖아요. 올려드리겠습니다. 기가 막힙니다. 와, 정말로 위에서 그냥 논다고 하죠. 위에서 식사 그때 김밥 천국 시켜가지고 <laughs> 서퍼에서 김밥 천국을 드시더라고요. 예. 맞죠? 멸추김밥을 드시더라고요. 매콤하게. 그만큼 서퍼를 또 오래 하셨고 별의별 걸 다 봤겠네요. 근데 사실은 약간 서핑에 좀 안 좋은 이미지도 있거든.
아, 네, 맞아요.
뭔가 이제 파도를 타는 것이 아니라 썸을 타다가 나를 타게 되고 파도를 타러 갔다가 다른 걸 타게 되더라고. 그게 좀 있습니까, 사실은?
포항에서는 없어요.
나는 철수해라, 철수해라, 형님.
솔직히 포항에서는,
포항에 그런 게 없답니다. 포항, 야, 좀 건전하고.
포항에서는, 네, 포항은 좀 건전해요. 정말 이제 서핑 위주고 약간 위쪽이 지금 그렇게 돼가지고 크게 약간 서핑에 대한 이미지가 너무 타격이 심하게 갔죠.
아, 저랑 안 맞네요. 있었어? 대표님, 위로 가야 될 것 같습니다. 여기는 너무 건전하다는데 위에는 난리도 아니라는데. 아, 좀 이렇게 썸도 타고 파도도 타고 다른 거 타고. 근데 여기는 없고.
예.
근데 인기가 엄청 많았다고 들었거든요. 젊을 때 막 사람, 여자, 남자분들이 서퍼들이 어떻게 만나보려고 난리였다고 하던데. 아니, 좀 인기가 좀 많았잖아요, 사실은.
저를요?
아닌가요? 어느 정도 있었죠.
뭐 없진 않았던 것 같아요.
아, 술 한잔 드셔야지 원래 또 얘기 나오는데 맞죠?
아, 예.
커피를 일단 짠하시고. 그러면 이 포항 바다가 너무 좋아서 왔고, 여기 오신 지는 얼마 되셨어요?
포항에 산 지는 7년?
이 카페를 하신 지는?
카페 한 지는 5년?
네이버 검색해 보시면요, 밀라장이 나오는데, 밀라장 하면 일단 제일 많이 뜨는 게 서핑, 그리고 여기다가 또 카페가 되게 이쁘잖아요. 이것도 인테리어를 또 직접 또 맞죠?
네.
하셔가지고 다 직접 하신 거고, 구석구석이 포인트가 너무 이쁜 게 많고, 또 하나 커피 맛집이잖아요.
네, 그렇습니다.
커피 겁나게 맛있잖아요.
네.
예, 직접 타시고.
예.
아니 그래가지고 저기 서핑하면 사실 저는 이미지가 좀 안 좋았었거든요. 제가 이제 포항에 어떻게 보면 촬영을 하다가 알게 돼가지고 이제 대표님 알게 됐잖아요. 그 저도 모르게 이 밀라장 앞을 몇 번 지나가다가 대표님이 계시길래 딱 들어가는데 너무 밝고 텐션이 거의 미쳐 있잖아요. 지금 방송이라서 좀 이게 마이크를 차니까 좀 그 텐션이 안 올라오시는데 평상시에 거의 하이톤이잖아요. 어머! 이러잖아요. 근데 그때 제가 우연히 왔는데 대표님 너무 친절하신 거야. 그래서 내가 이제 이것저것 물어보고 그냥 서핑을 배웠었잖아요. 그러면서 이제 연이 돼가지고 자주 놀러 왔었는데 이게 사실 저는 이제 서핑하면 좀 안 좋은 이미지 가지고 있었어.
맞아요. 그거를 목적으로 이제 양 위쪽은 네, 그걸 목적으로 가시는 분들이 많아가지고 그것 때문에 좀 골머리를 썩고 있더라고요.
그냥 오히려 이제 전통 서핑 하시는 분들이 자기 이미지가 너무 안 좋다고 생각하는 거야. 물에서 서핑하니까 나는 이게 스포츠잖아요. 국제대회도 있고. 그래서 스포츠인데 그 스포츠를 가지고 사람들이 어떻게 생각하냐면 어떻게 보면 이거 유흥으로 생각해버리잖아. 양양 있는 분들이 그것 때문에 많이 스트레스 받는다고 하더라고요.
예, 맞아요. 네, 그런 목적을 가지고 이제 방문을 하시는 마음을 가지신다면은 좀 자제를 하셨으면 좋겠어요. 서핑업에 계신 분들도 이제 이미지 타격도 너무 크고 저희는 이게 서핑이 정말 라이프거든요.
맞아.
네, 근데 이 서퍼의 이미지 자체가 너무 망가져 버리니까.
진짜 멋있는 직업이거든요.
네.
아까 말씀하셨던 대로 출근하는 길이 너무 행복하다 이렇게 하셨고 자기 삶에 너무 만족하고 물에서 제가 이제 몇 번 뵀잖아요. 그러니까 너무나도 행복해 보이는 거야. 그러면서 정말로 스트레스 날릴 수 있고 이 바닷가 보면 이렇게 좀 이렇게 힐링하는 곳이지 절대 여러분들 남녀 와가지고 파도 타면서 그런 거 하지 마세요 진짜로. 근데 또 이런 오해가 있어요. 서핑을 내가 여자친구가 있어서 한다 그러면 좀 안 시키는 이유가 강습할 때 너무 이제 스킨십 많이 하잖아. 이렇게 밀어주고 할 때.
아, 네. 스킨십 있기는 한데 이게 그렇게 몸을 만지고 그런, 네.
예. 아니에요?
밀어주고 할 때 몸을 밀지 않아요.
정땡아, 왜 이렇게 몸을 만져서 서핑할 때 되게 많이 만지는데.
아, 정말.
예.
아, 이게 약간 사심이 들어가면 조금 강사님마다.
저는 이제 스포츠 마사지 알았어요. 아니, 이거 뭐라고 하죠, 이거를?
보드.
보드 위에 올려놓고, 따이따이, 아빠요. 아, 이거 밀어줘야 되는데 마사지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나는 이 안 좋은 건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구나.
네. 생각하시는 만큼 스킨십은 그렇게 많이 없어요.
아, 그래요?
네.
오늘 좀 스킨십 있으면 제가 오늘 우리 그 밀라님께 좀 배울라 했는데.
예.
아, 예.
뭐 원하신다면.
좀.
<laughs>
<laughs>